바로 묶였나?
와, 더러운 거 봐. 저거 어떡하냐.
야, 봉수가!
저거 어떻게 저거?
다리가 뭐 어디 흙탕물 빠졌나? 진짜 물에 빠졌다 건져 모양이네. <laughs>
요거를 잘라갖고 연결을 해야 돼.
어디 갔다 왔어 너?
조심해. 조심해. 어디에 돌아와.
몽실이, 몽실이.
가면 안 돼. 일로 와. 이리 와, 미. 치마 싸고 일로 와. 저 물어뜯는 거 봐. 저 웃고 있는 거 봐. 되게 맞으려고 있어.
들어가. 몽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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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실아.
난 또 물에 떠내려 가본 줄 알고 또.
몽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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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실아. 너 백구야. 저번에 흑구였고 오늘은 황구고. 집에 좀 들어가. 아마 저기에 저기 약간 흙이 있는 저기 쪽이 땅이 있는데 나무 뒤에 저쪽에서 놀고 있었나 봐요. 몸이 다 빨개졌습니다.
혼나한다, 혼나. 저 몸이 뭐야, 저것이?
불편하게 있냐 너도.
뭐?
오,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어이구.
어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바람 놀라서, 어휴. 몽자도 왜 저기 들어가려 하냐?
들어가려면 뭐 먹는데?
주스 뭘 먹어? 들어가. 저기 먹을 게 뭐가 있어? 저기 뭐가 있어, 있어.
뭔 일이지? 저 뚱뚱해.
얘 또 어디냐? 저 뒤로 갔나?
뒤로 가. 뒤에 그 풀밭이 있거든.
응.
풀이 이렇게 있거든. 아휴,
저기는 집을 안 들어 자꾸 저기서 총성맞게 배를 막고 있어요. 감기 걸릴 것 같은데 좀 집에 좀 들어가라. 근데 자꾸 여기만 쳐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쭈구리가 지금 한번 나가본다고 합니다. 갑자기 꼬리가 돌아가기 시작하죠? 꼬리가 돌아가기 시작하죠?
뭔가 간다.
우와, 씨, 불 타는 거 보세요.
진짜 없네. 몽실아, 이리 와봐.
무슨 아니?
몽실 털 자르고 얼굴 한번 씻게. 이리 와봐.
<laughs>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자. 가만있다. 가만있다.
우리가 오자마자 봉숙이 찾는다고 몽실이를 제대로 보지도 못했어.
보지도 못해.
몽실이 우리를 향해서 엄청 달려와서 엄청 꼬리 흔들었는데.
가만있어. 가만있어. 너 눈 안 보이잖아. 좀 보이게 해줄게. 좀 보이게. 밥 먹었어? 몽실이? 응? 밥 먹었어, 몽실이? 먹었어, 안 먹었어?
야, 잘 있네. 셋째는 이거 하면 난리 났는데. 너 미용에 소질이 있구나.
잘라먹어.
조심해.
이제 눈이 보이죠?
이제 눈이 보이죠?
어우, 눈곱도 더러워.
몽실의 흔적.
엄마잖아. 정신 차려.
멍발 당하고 수건으로 말리고 있는 몽실아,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손, 이쪽 손. 에이. 저기로. 발로 야무지게 잡고 먹는 거 보세요. 이빨이 없어서 잘 못 먹어요.
애들 신장사상충약 먹은 날인데 봉숙이는 아빠가 가져가서 그냥 먹였고 몽자는 안 먹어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시저랑 섞어서 줘요.
몽실이는요?
몽실이는 그냥 먹은데 밥 안 먹고 먹으면 토해서 밥 먹고
응. 맞다, 이것도 무엇이라냐? 전복과 닭이 들어간 삼도 들어갔어.
엄마가 사오 준다고 한 거야.
이건 또 무엇이란가? 회 모든 양념장, 회무침.
모시고기? 고기 줘요? 어, 알았어. 모시고기는 시저.
14세 이상 senior special care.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이렇게 해서 섞어줘야 먹어요.
이러고도 시저만 골라 먹지요.
이것만 골라 먹어요. 그래도 밥을 조금 먹어야 돼, 이러면. 빨리 달라.
응.
나도 밥을 달라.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손, 이쪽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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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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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만하라잖아.
그렇지. 자, 먹어.
손을 몇 번 해야지 먹을 수 있는 거야?
배고.
으, 더러워 더러워 하면서 지금 먹고 있는 우리의 몽실이.
치살, 치살. 나 고팠어.
몽실이가 배고팠나봐요. 다 먹고 있어요.
응, 먹어.
미안해요. 말 걸어서 미안해요. 먹어요.
먹어.
잠이 와. 방금 잠 와서 화들짝 했어.
응.
너 왜 안 잔 척해?
응. 안 단독해.
전복도 있어. 와. 아니, 이 닭이 너 손을 봐. 손보다 커.
촌딱입니다.
손 따입니다. 게장, 미나리김치,
춘닭. 서대회 무침.
서대회 무침,
갓김치.
김치,
고추무침.
고추무침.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지? 전복.
이게 뭐라고? 회무침?
서대회 무침.
서대?
응, 서대라는 납작한 생선이 있거든.
맛있다. 너무 맛있다.
또 싸가.
쫀쫀함이 달라.
몽실아.
몽실.
이제 헤어질 시간이 다 돼가요. 안녕. 이들 안녕.
원래 들어가, 너네도.
너희도 안녕.
애들도 아련하게 보여. 물이 흘러서.
저희는 이제 순천역에 도착을 했고요. 둘 다 빗줄 딱 맞고 거짓골 했습니다. 저희 지금 7시 56분인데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거기서 해야 돼요. 8시 40 몇 분 겁니다. 지금 도착이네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너무 추워요.
추워요. 저희 가서 따뜻한 코코아 한 잔 마시자. 코코아 한 잔으로 가실래요?
아니요.
추워. 여기 있으면 너무 추워. 가자.
왜?
저희는 이제 서울로 갑니다. 아주 짧았던 또 2박 3일이었던 것 같아요. 1박 2일이었나?
오빠도 키 커야 되니까 텐텐 먹어.
이게 2박 3일이었습니다. 짧은 2박 3일. 아주 저는 내일 또 쉰다는 거.
오빠 남자가 그렇게 키가 작으면 안 돼. 키 커야 돼.
텐텐 먹는 185입니다. 추워서 이거 먹어요. 율무차. 따란. 율무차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네, 얼굴 잘 안 보니까 그냥 돌아가 똑같아.
진짜 진짜 맛있어. 엄청 맛있어요. 엄청. 여기 옆에 카페에서는 율무차 4,000원이거든요. 5,000원쯤이거든요. 하지만 얘는 400원이다. 다 필요 없다. 얘 먹어라. 짱이다. 웃어? 얘 지금 뭐 하고 있는 줄 알아요? 지금 캔디 크러쉬 사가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재밌거든요. 머리를 써야 돼. 머리.
율무차 짱맛. 뭐야냐 너 방금. 이렇게 폭력적인 사람이세요 이 사람이. 에이.
너가 무슨 상관이야?
난 오늘 밖에서 쫓겨날 줄 알았네 오늘.
그 집 4명이야.
뭐?
그 집 세대주는 나야. 너는 동거인일 뿐이야.
참나.